자, 안녕하세요. 호치민시한국국제학교 7학년 학생 여러분들. 수업을 지금 일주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학생들이 너무나 열심히 잘 따라줘서 선생님은 아주 고맙고 행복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잘 동영상을 보시고 수업의 시간에는 재밌게 활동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이번 시간에 할 것은 사회와 청소년 중에서 두 번째 청소년기에 강조되는 사회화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청소년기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이미 중학생 때 해야 하는 사회화에 대해서 우리 이야기했지만 그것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청소년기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죠? 지금은 이제 종영이 된 스펀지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죠. 거기 이제 네모 상자가 있었고 그 안에 한마디로 정의하는 그런 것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청소년기에 대해서 어떠한 정의를 내리겠어요? 뭐 교과서에는 이제 럭비공이다, 리모컨이다, 이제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각자 자기가 생각하는 청소년기는 무엇이다에 대해서 정의를 한번 내려보시고 수업 시간에 설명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숙제예요. 자, 청소년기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고 있어요. 자, 학생들은 이제 아동기를 지나왔죠. 아동기는 이제 초등학생 때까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성인은 아니죠. 자, 여러분들 요 과정 속에서 신체적인 변화가 생겼을 테고요. 또 감정이 아동기 때랑은 좀 다를 거예요. 울렁울렁 거리고요. 짜증이 좀 많이 생기고요. 자, 주변의 기대도 많아지고요. 나는 앞으로 이제 학교에서도 자꾸 진로에 대해서 물어볼 겁니다. 너의 진로는 뭐니? 너의 꿈은 뭐니? 이렇게. 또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하나하나 챙겨주지 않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야 되고 그 행동에 대해서 책임감을 갖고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나이가 되기도 했죠. 또 궁금해지기 시작할 거예요. 나는 무엇을 잘할까? 나는 어떤 사람일까? 정체성이라는 부분이겠죠. 이런 것들이 다 변화되고 혼란스럽고 그래요. 그래서 청소년기는 혼란하고 좀 불안하고 부모님과의 마찰이 많아지게 되고 부모님이 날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고 반면에 내 친구들은 나랑 비슷한 상황이니까 말이 잘 통하고 마음이 잘 통하니까 또래 집단을 중시하게 되고요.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부모님들이나 선생님이 친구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또래 집단을 중시하는 현상이죠. 또 사회 현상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뭔가 정당하지 못한 것 같고 정의롭지 못한 것 같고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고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되죠. 실질적으로 4.19라든지 또 독립운동 때 아주 열심히 했던 나이층을 보게 되면 청소년기 학생들이 많았었어요. 자, 이렇게 사회현상에도 관심을 많이 갖게 됩니다.
자, 청소년기를 표현하는 말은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 그림을 한번 보시죠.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그림인데요. 똑같진 않아요. 이 그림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이 그림을 선택했는데요. 아주 거친 파도가 있죠. 파도가 쉴 새 없이 몰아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위태위태하고요. 언제 뒤집어 넘어질지 모르죠. 그 속에서도 간신히 간신히 균형을 잡아가고 있는 모습, 이것을 우리는 질풍노도라고 불러요. 아주 거친 바람과 분노한, 그러니까 성난 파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청소년기를 일컫는 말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말이 질풍노도의 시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갑작스러운 신체적인 변화, 그러니까 1차 성징, 2차 성징 그런 말들 아시죠? 어떤 남성과 여성의 특징들이 분명하게 나타나기 시작하고, 또 호르몬 분비가 이렇게 변화가 생기면서 정서적인 불안과 혼란을 겪는 시기예요. 마음이 갑자기 잘 바뀌고요. 굉장히 기분이 좋았다가 갑자기 나빠졌다가 아주 작은 말에도 상처를 받기도 하고 이런 시기가 됩니다. 또 청소년기를 과도기라고도 얘기해요. 과도기는 아까 봤던 그림처럼 아동기에서 청소년기로 넘어가는 중간, 지나가는 길이다라는 뜻이겠죠. 이런 과도기이기도 합니다. 부모에게 의존하던 유아 아동기를 지나 독립적인 성인으로 나가는 시기라는 뜻이겠죠. 자, 청소년기는 그렇기 때문에 대단히 사회화를 잘 경험해야 합니다. 어떠한 사회화가 필요할까요? 우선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이 필요하죠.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고민을 지금 많이 해야 돼요. 신체적으로, 감정적으로, 능력적으로, 성격적으로 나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또 주체성을 가지고 자신을 인식하려는 노력을 해야 해요. 선생님이 중학교 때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기도를 했었어요. 운동은 A라는 애만큼 잘하고 키는 B라는 애만큼 잘하고 이렇게 크고, 그 다음에 공부는 C라는 애만큼 잘하고 그림은 D만큼 잘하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렇게 안 됐죠. 그렇게 안 됐는데 결국은 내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 나의 모습을 보잘것없다 생각하고 더 뛰어난 사람들을 닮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그러기보다는 내 자신의 장점을 발견하고 내 자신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고 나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청소년기에는 이제 사회화 과제들이 있어요. 심리적 혼란과 변화를 극복해야겠죠. 여기서 이제 배가 넘어가면 안 되겠죠. 그렇죠? 배가 아무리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친다고 하더라도 그 배를 잘 넘어지지 않고 침몰되지 않도록 잘 조절해 가지고서 원하는 목적지까지 가야겠죠. 그 목적지가 뭘까요? 독립적이고 성숙한 사회 구성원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기에는 복잡해진 사회적 관계, 친구, 선생님, 부모님과 관계, 또 삶의 방식들, 책임져야 할 것들, 내가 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내가 하고, 내가 좀 진로에 대해서 결정을 했다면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이런 삶의 방식을 익혀서 독립적이고 성숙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자, 다음 수업 시간에는 나는 누구인가, 또 청소년기의 갈등 상황에 대해서 역할극을 좀 해보고요. 청소년기의 사회화 방법으로서 바람직한 방법들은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